자, 우리 이거 풀이할 거 있습니까? 혹시? 풀이, 채점 받아서 풀이해야 되는 거죠? 아니야? 이게 다 고치고 갔어?
채점 받고 이
그쵸? 채점만 받았죠? 나하고 풀이해야 되는 거잖아요, 뭐. 그쵸?
네.
맞아?
네.
그러면 여기는 다 풀었어요?
네.
네.
여기 틀린 몇 번? 일 번이 몇 번? 일 번이 일 번.
여기 이미 처리해서.
여기 했고, 그 다음에 여기. 기본기 탄탄에서 일 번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틀린 거 있는 사람? 있어? 잠깐만. 민서야, 민서 틀린 걸 선생님이 다 받아줄 순 없어요. 남아서 하세요. 너는 이따가. 너무 지나치게 많이 틀리면 이걸 수업 시간에 진도에 못 나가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니네가 고쳐가지고 오고 해야 되는데 일 학년이라서. 잠깐만. 어? 얘 왜 시작 안 해?
지윤아, 너 출결 또 안 찍었지? 안 찍혔다는데, 선생님이?
출기 안 찍은 사람 누구예요? 누가 안 찍었다고?
지, 지윤이요.
지.
지윤이.
지윤이 어딨어? 지윤이?
네.
아, 왜 안 찍었어?
아, 내가 찍었다.
아, 진수 너 빨리 찍어.
빨라, 빨라.
이제 이제 나왔어.
오호,
어? 어디 있다는 거야? 프로그램이 난 안 보이는데. 연필이 어디 있다는 거야? 보여? 혹시 너네는?
연필이요?
어, 연필 프로그램 어디 있지?
저기 위에 있는 거,
아니, 아니, 여기 깔, 어디 실행하고 있는데 나 왜 안 보이지?
오, 그럼,
좀 신기하다. 그치? 열기. 지은? 이럴 리가 없는데.
어, 프로그램이
음, 잠깐만요.
그, 노란 거 가지고
네. 다시 실행해야겠네.
이게 답인 것 같아. 더워? 밖에 엄청 뜨겁더라. 여기는. 숨이 왜 늦었어?
저 저 갔다가
잘 안 보이지?
근데 이거 카메라 이거
잘 보이려나? 좀 옮겨야 되나? 하여튼 이사 가면은 좀 그래 바꾸는 거야. 여기다가 놔야 될 것 같아. 그래, 안녕. 잠깐만요. 이거 좀 이따가. 이거 지금 키고 나서.
왜? 여기 앉으려고 승희 여기 앉아도 돼. 앉아도 돼. 앉아도 돼. 여기 옮기면 되지.
이쪽이, 어,
이렇게 하면 되지. 내 목소리 너무 하나도 안 안 돼.
은수쌤 혹시 사무실이나 아니면 노란 차에 하얀 색깔 에어, 그, 블루투스 있는지 봐줄래? 어. 빠졌는지? 형용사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얘들아. 형용사 이해됐어?
응, 같은지요.
됐어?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뭘까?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뭘까?
명사를 꾸며주는
명사를 꾸며주는 말. 명사는 사물이나 사람의 이름을 나타내는 거지, 그치?
네.
거기까지 완벽하게 이해가 돼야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를 배울 수가 있는 거죠. 똑바로 앉으세요. 이렇게 앉으면 안 돼요. 이렇게 앉으면 안 돼. 아, 아, 여지껏 찾았네, 얘는 진짜. 왜 또 오늘따라 청개구리같이 이렇게 사람을 괴롭혀. 그치? 덥지? 휴가 갔다 온 사람. 휴가 가야 되는 사람, 이제.
팔월 십일 날부터 십이 일.
제주도 가요? 잘 다녀오세요. 제주도에 돌고래 새끼가 계속 죽고 있대. 열 마리나 죽었대. 돌고래, 새끼 돌고래 죽어서 엄마 돌고래가 자기 새끼 돌고래를 물고 다닌대. 그거 버리지 못하고 자기 새끼랑 자식이라고. 포유류는 그 젖먹여서 키우잖아. 그치? 그 포유류를 젖먹여서 키워가지고, 그, 다른, 이제 어류나 뭐 양서류나 파충류나 조류나 이런 동물들은 난생, 알을 낳잖아. 알고 있지? 근데 걔네들은 이제 엄마하고 자식의 관계가 그렇게 가깝지 않은데, 포유류는 이제 자식을, 새끼를 낳아가지고서 젖을 먹여서 한동안 품고 키우잖아. 그지? 그러다 보니까 그 모정이 이제 강하지, 모성애가. 그래서 돌고래가 이제 되게 불쌍해. 엄마 돌고래가 애기 돌고래를 이렇게 계속 물면서 위로다가 이렇게 쳐서 올리는 거야. 살려보려고. 그래서 지금 되게 가슴 아프더라고.
근데 거기가 이제 뭔가 그, 그쪽 생태계 쪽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사실, 괜찮아? 사실 그, 아, 센 말이야, 던져가지고. 사실 그런 그 최상위 포식자들은 그렇게 그 우산종이라고 해서 다른 종의 개체수까지 조절할 정도가 이제 그 큰 종이지. 근데 그 종이 그렇게 폐상하고 있다는 거는 이 생태계 쪽 문제가 심각하다. 온난화도 온난화고 그쪽에 풍력발전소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바다 한가운데 있으면서 거기 아마 경계 부분이 있어가지고 걔네가 먹이를 먹으러 못 가는 어떤 문제에 부딪혀가지고 그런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하여튼 제주도 앞바다에서 그 우리나라의 그 예쁜 그 돌고래들이 막 하잖아. 그거 이제 제주도 앞바다에 돌고래를 또 보러 가서 사람들이 계속 돌고래 괴롭힌대. 막 불러. 근데 이 소리 되게 민감한 거지, 얘네가. 근데 지나가다 우연히 보는 게 아니라 계속 거기를 이제 걔네가 나가서 먹어야 되는 그 서식지는 막고 막아버리고 밥, 밥은 한번 잘 못 먹게 만들어 놓고 이 관광객들이 가서 계속 돌고래 쇼 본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애들을 갖다 스트레스 주니까 이게 이제 그 약한 면역이 약하거나 이제 신경이 예민한 그 애기 돌고래들이 자꾸 죽어서 하나씩 죽어서 열 명, 열 개의 그 저기가 애기 돌고래 시신이 이제 밀려왔고 어머니, 어미 돌고래가 이제 새끼 돌고래를 갖다 물고 이렇게 쳐올리는 그런 장면이 포착이 됐다. 얘기를 하더라고. 참, 안 됐지, 그지? 참. 그런 일이 있대. 우리 여기 한 거죠? 우리 수량 형용사 다 하고. 우리나라 사람 되게 싫어하잖아, 호주 사람들이. 코알라 깨우는데, 코알라, 코알라만 자고 있는데. 코알라 왜 자는 줄 알아?
졸려서.
나도 지금 그게 궁금한데, 졸리긴 한데, 원래 얘기로는 이 코알라가 뭐 먹는지 알아요?
그 아카시아
에? 유칼립투스 이파리 먹잖아요, 유칼립투스. 유칼립투스를 먹는데, 그 유칼립투스가 영양가가 없대. 영양가가 없어가지고 유칼립투스를 먹으면 존다. 그런 얘기도 있어요. 졸, 졸렸대, 유칼립투스 먹으면. 그렇대. 봅시다. 자, 일 번에 일 번. 틀렸어?
네, 다 틀렸어요. 일 번.
일 번에서 이 번.
다 틀렸다라는 거는 오늘 저하고 좀 할 얘기가 있네요.
일 번이랑 그다음에 삼, 아니 일 번. 네 개 다 틀렸고 삼 번.
자, 몇 개의 접시가 다 접시 셀 수 있지? 셀 수 있는 몇 개는 정확하게 모르지? 그리고 어떻게 해줘야 돼? Some. 자, 긍정문이지? Some. 그죠? 플레이트에 뭐 붙어야 돼? 셀 수 있는 명사니까 S. 그죠? 중요한 것을 말해줬다. Something, nothing, somebody, anybody, someone, one. 으로 끝나는 애들 어떻게 해줘야 돼? 형용사가 thing, 그 다음에 중요한, important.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어떻게 해요? 맞아? Something important 이렇게 오는 거고 사람들이 거의 없었다. 거의 없느니 뭐가 있어? little하고 few가 있는데 people은 셀 수 있는 명사지. 셀 수 있는 명사니까 자, P E O P L E 그죠? 여기 보지 마라. P E O P L E인데 거의 없다니까 뭐가 돼? Few people. 많은 꽃을 볼 수 있어. 꽃 셀 수 있어 없어? 셀 수 있지. 그지? 자, flower에 뭐 붙어야 돼 그럼? S 붙잖아. 근데 세 개네? Many flower. A lot of flower. Lots of flower. 세 개니까 a lot of flowers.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자, 이쪽 옆에 나의 언니는 캐나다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 나의 언니는 나의 언니는이 뭐예요? My sister is living happy.
In a
아, no, no, no. My sister is living a happy life in Canada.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그죠? 맞아? 맞겠어? 네. 나는 몇 년 전에 라스베가스 방문했어. 나는 방문했다. 나는 I visited Las Vegas a few years ago. 맞겠어? 그죠? I visited Las Vegas a few years ago. 자, 길에 교통량이 많다. 많다. There is a lot of traffic on the road. 됐어요? There is a lot of traffic on the road. 맞겠어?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밑에. 자, 어법에 맞게 고치세요. 자, seem 다음에는 얘들아, 보인다. 누가? 주어가. 그럼 ly 빼야 되죠. 그치? excited에 보인다. 신나 보인다예요. 그 사람의 감정이 신나져 있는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seem 다음에 형용사. 그치? 그 남자는 걱정스러워진 상태. 그 사람, 남자의 걱정이거든. Look worried. 그죠? There was not strange anything, anything, something, nothing, anybody, somebody, someone. 어떻게 돼? 형용사가 뒤에서 anything strange. 바뀌어야 되죠, 위치. 위치 바뀌어야 되지? 민서야, 알겠어? 음. 그 다음에 those students look tired죠, 여기. 감각동사 플러스 형용사 tired. ness 붙는 거 아니에요. 명사형 아닙니다. 형용사 형태예요. 자, she became ly까지 유명하게 됐다. 유명해졌다. 자, 되다 상태니까 주어의 상태니까 주격 보어, 주격 보어에 부사 안 들어가죠. famous만 ly 띄셔야 돼요. 자, 신문, 신문에 흥미로운 것이 있냐? 의문문이지. Is there? 자, anything interesting 위치?
Is there anything interesting?
예, anything interesting in the newspaper? 자, 우리는 자유시간이 거의 없다. We have
어, I little.
거의 없는데?
어? A few 아니에요?
We have free time. 자유시간이 거의 뭐가 틀렸을까?
시간 셀 수 있어, 없어? 없죠. 그지? Few 다음엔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이 와야 돼요. 그러니까 few가 아니라 뭐가 와야 돼? Little. Little free time. 그죠? 자유시간이 거의 없는. 셀 수 없는 명사에 거의 없는 little이죠. 됐어요?
네.
음. 자, 넘어가 봅시다. 자, 저 소녀는 건강한 정신을 가지고 있다. That boy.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영어로 뭐야? Have. 근데 삼인칭 단수 주어니까 has. 어, 건장, 건강한, 건전한, sound mind. 그죠? 자, 그녀는 관심이 있다. She 가지고 있다. Has 많은 관심. Much interest. 자, 우리는 필요합니다. We need. 그죠? 자, someone이니까 형용사가 앞에서 수식이야, 뒤에서 수식이야? 뒤에서 수식이지. 그래서 someone diligent. 됐어? Someone diligent.
Someone diligent like you connect.
네, 너와 같은. 그지? Someone diligent을 we need someone diligent like you. 너처럼. 이때 like 좋아하다 아니에요. 좋아하다 아니야. 내가 앉아서 이 노트북에 판서하면 좀 더 글씨 예쁘게 쓸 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앉아서 예쁘게 판서하면 니네는 졸려워요. <laughs> 글씨만 예뻐요. 그래서 내가 여기, 근데 여기 칠판이, 네. 근데 이거를 또 이 글씨체를 예쁘게 쓰려면 사실 필기체를 쓰면 예뻐요. 근데 니네가 못 알아봐요. 못 알아보겠지. Has a sound. 그죠? 그래서 내가 글씨 믿거나 말거나 그냥 쓰는 거예요. 자, 그는 돈이 거의 없다. 그는 가지고 있다. 그를 쓰는데 he has. 근데 돈이 거의 없대. 거의 없는데 돈을 셀 수 있어, 없어? 셀 수 없죠. 그러면은 few야, little이야? Little이죠. Little money. He has L I T L E M O N E Y. 자, 나는 작문할 때 얘들아, 은는이가 먼저 쓰는 거예요. 나는 원한다. I want. 그죠? 특별한 무언가가 무언가 이 긍정문이니까 something이야, anything이야? Something. Something 형용사 어디서 수식해야 돼?